나는 어디 가지? 아, 맞다. 내 방.
카메라를 잠깐 잘못 들고 있었어. 저희 멤버들 언제 올까요? 멤버들 보고 싶어요.
일단 짐부터 다 옮기고 그 새로 들어온 친구랑 방 청소를 해야 되겠어요.
안녕하세요. 여긴 제 집이에요. 아마 들어가면 저희 집 까미가 엄청 반길 겁니다. 보세요. 까미! 까미 형 왔어요. 저희 집 까미. 까밀라? <laughs> 이건 까미가 보는 TV, 덕 TV. <laughs> 저는 저희 까미와 캐리어를 싸도록 하겠습니다. 반팔 연습복 하나 챙기고, 긴팔 연습복 하나 챙기고, 연습복, 연습복. 와, 내가 드디어 숙소를 살다니. 너무 좋은걸. 숙소에다 넣어놓을까? 이거 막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건데 제가 딱 댑! <laughs> 댑 시켜놨어요.
Oh my god, 소재 찾는 중 help me Jesus Christ.
여러분 안녕. 이제 내일부터 저희 팀이 이제 완벽하게 이제 합숙 숙소 생활을 이제 시작하게 되어서 기본적인 옷들이랑 연습복들부터 한번 챙겨볼게요. 잘 나오고 있는 거 맞나? 지금 창빈이 형한테 전화가 왔어요. 네, 형.
뭐해?
저 지금 짐 싸고 있죠.
나 맞아. 막 너 막 속옷들 챙기는 것도 찍었냐?
아니, 그런 건 찍으면 안 되죠, 형. <laughs>
근데 난 이거 아니면 안 되겠다 싶은 게 딱 속옷인데 어떻게 하냐? 이쁜 거 안 입으면은 진짜 나는 그날 되게 운이 없단 말이야.
아, 좀.
근데 그런 거 안 돼? 근데 난 자신 있어. 내 거, 내 거. <laughs>
아니, 뭐라는 거야.